안녕하십니까. 경향신문 이대근입니다. 오늘은 Moon Jae-in 새정치민주연합 당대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Moon Jae-in 당대표는 지난 2월 당대표 경선에 출마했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기는 정당을 만드는 데 정치 생명을 걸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고 당대표로 선출된 뒤에는 바로 박근혜 정권과의 전면전을 선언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두 개의 메시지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찬찬히 들여다보면 그렇진 않습니다. 이기는 정당은 새정치민주연합 당내 문제인 반면에 전면전은 당 밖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 밖 문제에 치중하면 당내 문제는 방치할 수 있습니다. 당 밖의 문제, 즉 정권과의 투쟁은 쉬워 보이는 데 비해 계파, 조직규율 결여 문제, 중구난방, 당 정체성 문제 등 이 당내 문제는 다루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당 밖 문제로 여야 대결 상황을 조성해서 당내 문제를 묻어버리면 골치 아픈 당 개혁 이런 문제에 손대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두 가지 목표, 즉 정권 견제와 이기는 당으로의 개조를 위해서 동시 행동을 하거나 당내 문제, 즉 이기는 정당을 어느 정도 구축을 하고 나서 대여 전면전을 하면은 야당으로서는 바람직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순서가 거꾸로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말해서 대여 투쟁 중심으로 가게 되면은 이기는 정당을 만드는 당내 개혁 문제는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당 개혁이 안 되고 그 결과로 당이 제대로 정립되지 않으면 당연히 정권 견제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Moon Jae-in 대표가 집중한 것은 박근혜 정권의 목소리를 높이는 전면전이었습니다. 4.29 재보선에서도 송환정 리스트 문제와 관련해서 박근혜 정권을 강도 높게 몰아붙였습니다. 그런데 전패했습니다. 이 패배 때문에 전면전의 기도 꺾였습니다. 이기는 정당은커녕 지는 정당이라는 사실만을 분명히 각인시켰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뭐가 잘못된 것일까요?
여러분, 안나 까레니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톨스토이의 소설 안나 까레니나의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 다른 이유로 불행하다. 이 말은 행복하기 위한 조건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 행복의 여러 조건을 다 갖춰야 하기 때문에 행복한 이유는 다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면 이 행복의 조건들을 갖추지 못하면 불행해집니다. 이렇게 행복의 조건 가운데 하나라도 갖추지 못하면 불행해지기 때문에 불행한 이유는 제각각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라드 다이아몬드는 총균쇠라는 책에서 이걸 안나 까레니나 법칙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한국 정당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새누리당이 매번 선거에서 승리하는 이유는 다 엇비슷하지만 새정치민주연합이 매번 선거에서 지는 이유는 제각각 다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재보선 패배 원인으로 제기된 주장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열 때문에 졌다. 당내 간판 정치인들이 선거지원 유세에 적극적이지 않아서 졌다. 경제 문제에서 정권 심판론으로 급선회해서 졌다. 대안 정책을 내놓지 못해서 졌다. 진보 노선 강화하지 않아서 졌다. 자, 이제 다음 선거에는 또 비슷한 이유로 또 다른 패배. 자, 다음 선거에서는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패배 이유가 쏟아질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두 가지 문제에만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당 조직 문제, 또 다른 하나는 문재인 당 대표 개인의 문제입니다. 새정치연합은 당 조직을 바꾸기 위해서는 새누리당에게 배워야 합니다. 새정치연합에게 승리는 예외적이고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그걸 일반화해서 승리 전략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승리 전략, 승리 규칙을 세우고 만들려면 새누리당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새누리당은 언제나 이긴다고 믿고 그런 믿음에 따라서 항상 이길 방법을 찾고 이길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깁니다. 새누리당은 이기는데 모든 걸 겁니다. 공천에 탈락해도 무소속 출마 잘 안 합니다. 평소에는 친이 친박 계파 싸움을 하다가도 선거를 앞두면 결속을 합니다. 이번 4.29 재보선에서도 김문수, 나경원, 오세훈 같은 새누리당의 간판 스타들이 열심히 뛰었습니다. 평소 기득권에 안주하는 낡은 모습을 보여주다가도 새누리당은 선거 때만 되면 화려하게 변신해서 시민들을 유혹합니다.
새누리당은 승리를 최고 가치로 두고 그 앞에 모두 복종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런 태도 때문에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불법 정치자금 문제 이런 못된 일을 저지르기도 하지만 어쨌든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필요한 건 뭐든지 합니다. 자, 그런데 새정치민주연합은 어떨까요? 예, 그 반대로 합니다. 평소에는 계파 없다 단합하자 이렇게 주장하다가 선거 앞두면 파벌 싸움 정말 제대로 합니다. 평소에는 혁신한다, 뼈를 깎는 변화한다고 하다가 선거만 다가오면 다 잊어버리고 알량한 기득권을 놓고 사투를 벌입니다. 이번 재보선에서 새누리당과 달리 새정치민주연합 주요 정치인들은 처삼촌 벌초하듯이 건성건성 선거 지원을 했습니다. 탈당 후에 무소속 출마하는 일도 재현이 됐습니다. 새정치연합은 탈당한 두 사람, 천정배, 정동영을 배신자라고 했지만 사실 두 사람이 탈당 후 무소속으로 출마했던 그 두 지역에서 공천을 받았던 사람, 김희철, 조영택 후보는 바로 지난 19대 총선 때 공천 탈락에 불만을 품고 탈당해서 무소속 출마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시 이 땅에서 탈당한 사람들과 대결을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새정치민주연합에게 재보선은 전직 배신자와 현직 배신자의 대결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 선거 때만 되면 여당은 진취적으로 보이고 야당은 구태의연하게 보이는 겁니다. 당 조직이 이 모양이면 당 대표인 문재인 대표는 이기는 지도력을 갖고 있을까요? 문재인 대표는 높은 지지율의 대선 주자라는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 대표는 재보선 후보를 고를 때 전략공천 대신 경선으로 했습니다. 공천 방식의 장단점을 떠나서 이건 승리의 관점이 아니라 패배했을 때 책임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 경선을 택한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 있게 공천하고 그 결과에 책임지는 리더십이 없는 겁니다. 문 대표는 노무현 대통령의 성한족 사면 문제에 대해서도 노 대통령을 보호하느라고 해명하고 역공했고 그 과정에서 연거푸 실수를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보다 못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그래도 남들이 박정희 대통령을 비난한다고 해서 그렇게 흥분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문 대표는 노무현이라는 이름 석자만 나오면 중심을 잃습니다. 정말 이런 문제에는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새누리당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문재인 대표가 야당의 대선 후보로 나오면 가장 쉬운 상대라고 합니다. 문재인 대표 페이스를 잃게 하는 게 아주 쉬운 건데 뭐냐면 노무현 정권 때 문제를 끄집어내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기는 당의 대표가 졌습니다. 이런 리더십에 이런 규율이 엉망인 당 조직으로 선거에서 이긴다는 건 사실 기적에 가깝습니다.
한동안 잘 나가던 문재인 대표도 이런 당을 맡고 나서 선거 한번 치르고 나니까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한테 지지율 1위를 뺏겼습니다. 이거는 당이라는 토대가 부실하면은 총선 대선 이기는 거 어렵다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현실이 이런데 당을 바로잡는 문제를 그대로 묻어두고 문재인 사퇴하라 이 주장만 하는 건 현실을 호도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사퇴는 책임을 묻는다는 차원에서는 물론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제를 해결해 주느냐 하는 점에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문재인 당대표가 물러난다 해도 그 당대표가 물러나는 그 사태 그 자체 때문에 당이 더 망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역시 문재인밖에 없다면서 문재인을 일방적으로 옹호하는 것도 역시 문재인 리스크가 있다는 걸 간과하는 겁니다. 지금 새정치연합의 문제는 문재인 대표가 물러나도 그리고 이대로 눌러 앉아 있어도 별로 달라질 게 없다는 점입니다. 문재인 대표의 진퇴가 당을 나쁘게 하거나 더 나쁘게 하거나의 차이를 만들 수는 있지만 당의 미래를 낙관적으로 바꿔주지도 못합니다. 이게 새정치민주연합의 또 다른 딜레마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지금 총선 1년 남지도 않았는데 싸우기도 전에 지고 있습니다. 싸워서 이기고 지는 건 총선에서 겨뤄봐야 하는 거 아니냐, 승패는 아직 알 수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혹시 있다면은 제가 손자병법 내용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 선전자, 싸움을 잘하는 자는 이보 불패 지지, 처음부터 패하지 않을 태세를 갖추고 이 부실 적지패야, 적이 패배할 요소를 포착하는데 실수하지 않는다. 시고 승병선승 이후 구전. 그러므로 싸움을 잘하는 자는 이기고 나서 싸우고 패병선전 이후 구승, 패하는 자는 우선 싸우고 나서 이기기를 바란다. 자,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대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문재인 대표가 당 대표로 선출되면서 가장 주목받을 상황에서 박근혜 정권과의 전면전을 선언했습니다. 자, 지금 선거 4대0 전패 이후에 문재인 대표의 다음 수가 무엇이 될지 세상의 눈길이 쏠리고 있을 때는 호남으로 달려갔습니다. 자, 그렇지만 전면전과 마찬가지로 호남 달래기도 탈출구가 될 수는 없습니다. 박근혜 정권을 제대로 견제하지 못하고 호남과 불화하는 것은 신뢰받지 못하는 당을 신뢰받는 대안정당으로 환골탈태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친노 패권을 청산하지 못하고 문 대표가 친노 계파 수장 역할을 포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당과 문재인이 한계가 본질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이 드리운 그림자만 좇는 격입니다.
그림자를 밟는다고 그림자는 잡히지 않습니다. Moon Jain 대표가 전면전을 해야 한다면 내부를 향한 것이어야 합니다. 내부에서 당 개혁을 위한 전쟁을 제대로 해야 합니다. 걸리버 여행기에서 걸리버는 거인국에 가면 소인이 되고 소인국에 가면 거인이 됩니다. 거인이냐 소인이냐는 정해진 게 아니라 자기의 선택사항인 겁니다. Moon Jain 대표가 총선 패배를 선택하지 않으려면 거인국을 나와서 소인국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가만히 이 상태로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하루라도 빨리 Moon Jain 대표는 무너지는 당을 탈출해서 살아있는 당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당내 싸움은 잘해도 당밖 싸움은 못하는 게 새정치민주연합입니다. 반면 당내 싸움은 못해도 당밖 싸움은 잘하는 게 새누리당입니다. 새정치연합은 제발 좀 새누리당을 제대로 배우기를 바랍니다. 이대근이었습니다.